여보세요. 내 채널로 돌아온 걸 환영해. 오늘 비디오는 게임을 벌기 위한 놀이에 관한 것입니다. Play to win 게임이란 플레이어가 플레이를 통해 실제 머니나 암호화폐를 벌 수 있는 게임이다. 이 비디오에서는 확인해야 하는 게임을 얻기 위해 상위 5개의 플레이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하자면 play to earn은 무엇입니까? Play to win 게임이란 플레이어가 플레이를 통해 실제 머니나 암호화폐를 벌 수 있는 게임이다. 이는 게임 내 거래 또는 보상을 통해 이루어진다. 개념은 간단합니다. 게임을 하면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게이머들이 게임에 대한 열정을 돈벌이의 방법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 이제 더 이상 할 일 없이 게임을 벌기 위해 상위 5위 안에 뛰어들자. 첫째, 엑시 인피니티. 엑시 인피니티는 플레이를 폭풍으로 세계를 얻는데 성공한 블록체인 기반 게임이다. 플레이어는 악세라 불리는 생물을 사육하고 싸우고 교역한다. 이 생물들은 독특하고 각각 고유의 특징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게임을 플레이함으로써 SLP라는 게임 내 토큰을 획득할 수 있으며 이러한 토큰은 실제 돈으로 변환될 수 있다. 엑시 인피니티는 최근 일부 선수들이 경기를 치러 월 $2,000 이상을 벌어들이며 화제가 되고 있다. 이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이 재미에 동참하면서 인기 폭발로 이어졌다. 엑시 인피니티는 당신이 즐기는 무언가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스플릿랜드. 스플릿랜드는 블록체인 기반이기도 한 수집 가능한 카드 게임이다. 플레이어들은 카드 모음으로 서로 싸운다. 이 카드들은 서로 다른 능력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플레이어들은 게임을 플레이함으로써 게임 내 통화인 DC를 획득할 수 있다. 이 화폐는 암호화폐로 거래되거나 실제 화폐로 전환될 수 있다. 스플릿랜드는 많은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며 상당한 수입을 올리는 등 크고 활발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다. 전략 게임과 카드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게임입니다. 스러드, 에일리언 월즈즈. 에이리언 월즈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다른 행성에 있는 자원을 채굴할 수 있다. 플레이어는 자원을 채굴해 트라이엄이라는 게임 내 화폐를 벌 수 있고 이 화폐를 암호화폐로 거래하거나 실물 화폐로 전환할 수 있다.
에일리언 월즈즈는 독특한 콘셉트와 게임 플레이로 많은 추종자들을 끌어들였습니다. 채굴 게임과 공상과학 테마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게임입니다.
Making different sandboxes, making different levels.
4. 샌드박스.
Okay, so if you want to go ahead and create a level, you can go ahead and create one by yourself by clicking on this create new button, and you'll be able to create a new game.
샌드박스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자신만의 가상 세계를 만들고 관리할 수 있는 게임이다.
But right now we're over here to just test it out and see if it works.
플레이어가 자신의 가상 세계를 만들고 관리해 SAND라는 게임 내 화폐를 벌 수 있고 이 화폐를 암호화폐로 거래하거나 실세계 화폐로 전환할 수 있다.
So what we can do is go over to templates. These are the templates where you can, basically create small levels and stuff like that. We'll go over to draft, and over here, as you can see, this is basically, where we can actually play these games.
샌드박스는 많은 플레이어들이 자신의 가상세계를 만들고 관리함으로써 상당한 수입을 올리는 등 크고 활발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다.
These are some of the levels that people have been creating, and as you can see over here, this one has a 5-star rating, and this one has a 0 star, and this one has a 1 star.
창의적인 게임과 시뮬레이션을 만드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게임입니다.
So if you find a good level, then make sure you
다섯째, 이웃집 앨리스. 마이네이버 앨리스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가상의 섬을 소유하고 거래할 수 있는 게임이다. 플레이어는 가상섬을 소유 거래해 앨리스라는 게임 내 화폐를 벌 수 있고 이 화폐를 암호화폐로 거래하거나 실물 화폐로 전환할 수 있다. 마이 네이버 앨리스는 독특한 컨셉과 게임 플레이를 가지고 있으며 많은 추종자들을 끌어들였다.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기며 자신만의 가상 세계를 구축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게임입니다. 결론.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확인해야 하는 게임을 벌기 위해 상위 오놀이. 이러한 게임들은 플레이어들이 게임을 통해 실제 머니나 암호화폐를 벌 수 있도록 하고 이를 통해 게이머들이 게임에 대한 열정을 돈벌이의 방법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 따라서 게임을 좋아하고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러한 게임을 확인하고 플레이에 참여하여 혁명을 얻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더 많은 콘텐츠를 좋아하고 구독하는 것 잊지 마세요. 안녕.